자, 유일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유일로보틱스 최근 들어서 장기 이평선이죠. 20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확인하더니 견조하게 상승을 하고도 있습니다. 금요일 시장에서도 9% 정도가량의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주요 장선대 돌파가 시도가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죠. 한국과 미국 정부가 모두 로봇 산업에 대한 육성 의지를 드러내는 가운데 로봇 섹터 역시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 국내 제조업 현장의 자동화 수요가 빠르게 고도화되는 가운데서 산업용 로봇 전문 업체인 이 유일로보틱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동사에게는 장선의 돌파 속에서 한 번 더 도약을 할 수 있는 발판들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에 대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 상승에 대한 랠리의 목표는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 것인지 또 대응 전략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 방을 100% 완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날마다 엄청나게 발생을 하고 있어요. 급등주는 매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상한가 종목들도 심심치 않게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가장 빠르게 계좌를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이다라고 이 시초가방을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입장은 순서대로 수익률이 크게 달라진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약속을 잘 지켜나가고 있어요. 이 무료이기 때문에 특히나 누구나 이용을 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측면에서 잠시 한번 시초가방 살펴드리고 유일로보틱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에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만큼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사부 시초가방 추천주는 아주 편안하게 믿고 대응을 하시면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지금 그리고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되는 거 확인하셨잖아요. 일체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린 건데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 사흘 동안의 성과를 볼까요? 12월 10일 일동제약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국내 경구용 비만 치료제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모델 솔루션까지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 일동제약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33,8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죠. 모델 솔루션도 매수가 대비 15% 상승으로 28,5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어요. 그리고 11일에도 일동제약 해드렸고 코어라인소프트를 해드렸는데 코어라인소프트가 매수가 대비 12% 상승으로 4,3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일동제약은 매수가 대비 15% 상승으로 39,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금요일 시장에서도 역시 12월 10일 일동제약 또다시 해드렸고 세트레 가입까지 해드렸는데 머스크가 일단 내년도에 그 스페이스X 상장을 추진하겠다라고 알려지면서 역시 우주항공 테마로도 순환이 좀 흐름이 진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일동제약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45,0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쎄트렉아이도 매수가 대비 12% 이상 상승 중이니까 59,500원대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어요. 지금 보시면 일동제약 세 번씩이나 해드렸는데 김사부의 추천주 중에서는 시초가 중에서는 두세 번씩 나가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 10번 이상씩 소개되는 종목들도 있어요. 그만큼 시장에 있는 세력주들 그리고 또 주도주들 위주로 골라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일동제약을 처음부터 사서 끝까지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이런 패턴으로 가지 않고 매일 매도를 해서 다시 시작을 하는 것들은 앞에서 언급을 했습니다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편할 거고, 오히려 궁극적으로 수익들이 더욱더 크게 나는 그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김사부가 지금 보시다시피 그 8일 시장에서는 아주 수익률이 좋았어요. 또 8일 시장 한번 볼까요? 8일에는 SBB테크, 아우터크립트, SP시스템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SP시스템이 상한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26% 상승 중이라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죠. 아우터크립트는 매수가 대비 20% 상승 중으로 16,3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장중에 상한가까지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SBB테크도 매수가 대비 20% 상승주로 41,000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안내해드렸죠. 상한가 종목이 월요일만 하더라도 두 개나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상한가 종목들 매매하면서 얼마나 잡아보시나요? 김사부의 시초가방에서는 주 1개에서 3개 정도까지도 나와줍니다. 그리고 급등주들 10% 이상 상승하는 급등주는 날마다 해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비결이 있어요. 김사부가 올해로 35년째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강산이 3번 하고도 절반이 바뀔 정도죠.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두고 있는데 이런 풍부한 경험이 있고 특히 세력들에 대한 연구들을 참 많이 했어요. 1980년대만 하더라도 광화문 곰이라든가 명동 백할머니 그리고 또 현금왕 단사천씨 이런 분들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5대, 즉 개인 큰 손으로 작용을 했죠. 그러던 것이 이제 90년대 들어서 외국인 한도 확대가 되면서 외국인이라든가 기관들이 이제 주도를 했었고, 2000년대 들어서는 사실 개인 정보에 일단 그 서울로 집중이 되던 것에서 평균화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 카페라든가 이런 그 투자 공동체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전들이 진행이 되기도 했고, 특히 이럴 때 이제 그 대선 테마들 같은 것들이 기승을 부리기 시작을 했죠. 각 지역적인 특색들을 살려서. 그리고 이 이후로 부티크 출신들, 그 증권회사 애널리스트라든가 또 역시 그 펀드 매니저로 있다가 나와서 이 부티크를 차려서 작전들을 많이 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세력들마다 좀 투톤이 달린데 이 세력들에 대한 패턴을 연구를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세력들을 발굴해내는 데는 어느 정도 일가견이 돼 있다. 즉 달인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시장의 중심에는 주도주는 놓치지는 않고 콕콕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세력과 주도주를 잡고 있으니까 타점만 정확하게 지금 김사부가 잡아서 올려드리면 수익들이 바로바로 나는 것이에요. 이게 그동안 김사부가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꾸준하게 선정이 된 그런 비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은 무료로 시초가방을 활용을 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데 2025년도 시장도 이제 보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도에도 여세를 몰아서 수익 행진을 이어가겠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100% 이상 수익을 챙기겠다 이런 분들, 특히나 계좌가 올해 제자리 걸음을 했거나 역주행을 한다는 한 분들은 반드시 시초가방을 활용을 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 010-8329-9609로 김싸부라고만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시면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일로보틱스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주요 로봇 기업들이 내년부터 본격적인 로봇 양산 계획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2026년은 그야말로 로봇 시대의 원년으로 작용을 하지 않겠는가라는 평가가 내려지고도 있죠. 테슬라는 올해 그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5,000대에서 내년에는 5만 대까지 생산 규모를 확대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기도 했고, 피규어 AI도 역시 초기 1만 대 양산을 추진한 후에 향후 4년 동안 총 10만 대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을 밝히기도 했었죠. 이와 같이 산업 구조 변화 속에서 로봇 산업이 새로운 성장 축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피할 길이 없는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 로봇 제품군은 직교 로봇, 그리고 또 다관절 로봇, 또한 협동 로봇, 뭐 이런 걸로 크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직교 로봇 분야에서는 다양한 산업에서 요구하는 정밀 고속 이송 기술 확보를 해서 소재 부품 업체 사이에서 활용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다관절 로봇과 협동 로봇의 경우도 역시 동사의 기술 기반으로 제작이 돼서 공정의 유연성 측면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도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상위 업체들이 독점을 해왔던 산업용 로봇 시장에서 국산 기술력을 보여주는 그런 기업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로봇 제품뿐만이 아니라 동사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는 또 이 자동화 시스템 구축에 대한 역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토 피딩 시스템이라든가 냉각 시스템, 스마트 팩토리의 패키지 등 설비 자동화 전반을 아우르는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로봇 기업이라는 단품적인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공정 정체를 아우르는 그런 회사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글로벌 시장 진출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수출 판로의 강화와 함께 제조 물류 현장뿐만 아니라 성장성이 큰 푸드테크 사업에도 일단 로봇 시스템을 공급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푸드 시스템 같은 경우는 김싸부가 한 10여 년 전에 닭 튀기는 그런 그 로봇 보기도 했었고, 요즘에 식당 가면 서빙 로봇들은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이 푸드테크 산업에서도 로봇들의 참여도가 훨씬 더 늘어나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동사에 있어서 빠뜨릴 수 없는 부분이 바로 SK와의 전략적 협력이 계기인데, SK가 이제 잠재적으로 최대 1대 주로 올라설 수 있는 그런 잠재적인 부분들이 일단 뒷받침이 되어 있죠. 그동안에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 LG의 경우는 로보티즈라든가 로보스타 등이 이렇게 포진해 있는데, SK도 마찬가지로 이 일단 시메스라든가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지분 투자를 했었죠. 일단 현재 이 SK의 경우에 무엇보다도 일단 그 동사에 대해서 이 김동연 대표의 보유 지분 273만 주 가운데 SK온의 미국 자회사인 SK배터리 아메리카가 주당 28,000원에 매수할 수 있는 콜 옵션을 가지고도 있고, 또 이와는 별도로 이 김 대표 보통주 352만 주에 대해서 근질권 설정 계약도 체결해서 콜옵션 전량을 SK가 행사를 한다라면은 기존의 보유 지분이 13.44% 정도가 되는데, 이것들을 포함을 해서 총 36.84%의 지분율로 일단 최대 주주의 지위를 확보하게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SK 소속이다라고 봐도 현재 큰 무리는 없다라고 보여져요. 수급 측면에서 볼 때도 지금 외국인 투자가들 그리고 기관들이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죠. 개인들의 물량들을 지금 개인들이 이 과정에서 지쳐있기 때문에 제대로 지금 로봇 중에 시기가 덜 났잖아요. 그러니까 지쳐서 이제 갈아타기 위한 측면에서 매도를 하니까 이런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부분들이 아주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수급 측면에서도 지금 이렇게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가운데 기술적으로도 주요 장선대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제 사상 최고치 돌파만 앞두고 있는데 충분히 앞으로 진행이 되지 않겠는가 보여져요. 특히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좀 회복이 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50만 주대 이상, 100만 주대가 수반이 되면 좋겠습니다만 50만 주에서 100만 주대 거래량이 꾸준하게 수반이 되면은 10만 원대 전고점 돌파와 함께 한 번 더 도약을 해나갈 것이다. 기본적으로 한 14, 5만 원까지는 이번에 1차적인 랠리가 진행이 되고, 궁극적으로 더 랠리가 나온다면 20만 원 또 도전해볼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변동성이 나올 때는 여전히 아직까지는 매수의 관점, 매도보다는 매도는 아직 아니에요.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는데요.
일단 많은 분들이 사실상 매수 매도 타임을 잡는 걸 어려워하세요. 주식 투자는 사실상 이 매수 매도가 투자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잖아요. 수익이 결정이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김사부가 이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의 급소를 잡아서 수익들을 챙겨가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010-8329-9609로 바로 유일로보틱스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유일로보틱스라고 보내주시면 일단 실시간 타점 급소 잡아서 안내를 드리니까 수익들을 높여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사부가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하는데 이것도 100% 무료로 합니다. 프로젝트. 어떤 거냐면 100만 원을 1억을 만들자는 건데 딱 보면 100배잖아요. 엄청나죠. 그래서 정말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단 100배라는 걸 없애버리고 100만 원에다가 복리를 계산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세계적인 천재 과학자였던 아인슈타인도 세계 8번째 불가사는 바로 복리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복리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사실 복리라는 것들은 빠르게 시작을 해서 장기간 갈수록 눈덩이처럼 그 규모가 더욱더 커져서 혜택이 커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는 확정부 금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주식시장은 이와는 다르죠. 확정이 된 것 없이 불확실하잖아요. 모든 것들이. 이번에 돈을 벌었다고 해서 다음번에 돈이 계속 벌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불확실한 것인데 올해 김사부가 2월 달부터 시초가방을 운영해 왔는데 최저로 수익을 올렸던 달에 한 210% 올렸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보통 300, 400%의 수익률을 월별로 기록을 했는데요. 일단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좀 줄어들겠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100에서 300% 정도 수익을 올리지 않겠는가 보여지는데 지금 보셨다시피 일주일 만에도 50% 이상 수익을 올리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수익들이 안정적으로 올라야 되니까 한 달에 50% 수익을 일단 옵션으로 잡았습니다. 50% 한 달에. 그런데 이게 이제 횟수를 반복을 하면 확률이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6개월 정도면 한 90% 이상의 성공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12개월 정도면 한 70, 80%로 성공 확률이 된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일단 금액 자체가 6개월이 진행이 될 때는 1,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얻어지게 되고 12개월에 성공했다면 1억 3천만 원의 수익이 얻어지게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김사부가 계산을 뽑아놨는데요. 100만 원 투자를 했을 때 1개월이 되면 수익금이 50만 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총액이 150만 원이 된 거고 원금까지 합해서 이걸 고스란히 대출을 하면은 75만 원 수익금이 발생을 해서 225만 원이 되잖아요. 6개월째 되는 1,100만 원.
그리고 12개월이 되면 1억 3천만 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6개월까지 일단 진행을 해보고 어차피 무료니까 더 하실 분들은 12개월 하시면 되겠고, 그렇지 않으면 뭐 6개월에서 중단하셔도 뭐 아무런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는 이렇게 12개월까지 진행이 된다. 24개월 하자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성공 확률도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12개월 정도가 가장 적절하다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보자. 즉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는데 현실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계산 숫자장 계산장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그 김사부도 60대입니다만은 정말로 이제 노후 자금을 좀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100만 원 정도 투자하는 것들은 큰 무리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젊은 분들의 경우는 종잣돈 1억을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이러면 경제적 자유를 훨씬 더 빨리 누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두 다 필요한 그런 그 프로젝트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자를 지금 주고 계세요. 참여를 하시고 계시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010-8329-9609로 문자로 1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김사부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지만 만약에 100% 달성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뭐 한 500에서 1000 이상은 벌어져 있을 테니까 전체적인 수익률은 어마어마하게 나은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번 프로젝트 성공을 하기 위해서 김사부가 최선을 다할 테니 많은 성원들을 부탁을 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문자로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